안녕하십니까, 주식 종목 타파입니다. 오늘 다올인베스트 요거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다올인베스트는 이거 더 가. 예, 이건 더 갑니다. 네, 연락 받았다니까. 일단 내려왔다가 지금 이제 꺾이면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십시오. 이거 더 올리겠다는 거거든. 예, 거기다가 얘는 이슈도 나쁘지 않죠. 이 정도 이슈면 더 올라갑니다. 이거 아직 제가 보기에는 시작도 안 한 거야. 예, 그래서 다올인베스트먼트는 여러분들이 타점만 잘 잡으면 됩니다. 항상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타점을 못 잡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라고. 타점을 못 잡으니까. 자, 보세요. 다올인베스트먼트 인수가 3천억 원, 줄다리기 뭐 이렇게 주가 16% 급등한 다올인베스트먼트에 무슨 일이, 비은행 포트를 확대한다, 예, 인수 추진 이래가지고. 근데 이제 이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게 언제냐면 우리 금융에서 갑자기 인수 포기하거나 이럴 때, 그러면 이제 주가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다올투자증권, 다올신용정보, 뭐 다올인베스트먼트 얘네가 지금 다들 조금 예 이제 다 매각을 하는 분위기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예 원래 다올저축은행도 있었다고, 얼마 전에 다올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금리도 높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또 예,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다올금융그룹입니다. 여기 보시면 다올금융, 다올그룹 이렇게 검색해야 나오나? 나무위키에 있었는데, 여기 다올투자증권 나무위키 대문 해서 이렇게 나와 있죠. 여기서 얘네 옛날에 뭐 어떻게 된 건지 한국기술개발로 설립이 되었고, 한국종합기술금융 사명 변경, KTB투자증권, 그래 얘네가 이제 다올투자증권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얘네 나쁜 애들이 되게 좋아요. KTB투자증권도 저 증권사 있을 때 예, 나름대로 여기도 괜찮은 증권사였거든요. 근데 막 그 대형 증권사까지는 아니었죠. 자, 그런 상황에서 이거는 지금 이제 어디까지 올릴 것인가, 이거에 대해서 사실 찾아보면은 나올 겁니다. 거기다 저희가 이제 또 다올인베스트먼트 얘네가 인수를 한다고 하는데, 이거를 다올인베스트먼트 쪽에서는 계속적으로 몸집을 높이려고 할 거고, 그리고 우리금융그룹에서는 계속 좀 싸게 살려고 할 거예요. 예, 근데 보면은 괜찮거든요. 부채도 없고 뭐도 없고. 그래서 이거를 굳이 계속 안 팔고 냅둬도 될 텐데 얘네 왜 파는지 모르겠네. 뭐 근데 대출 규모나 얘네가 규모가 좀 이렇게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겠죠. 자, 그래서 어쨌든 다올인베스트먼트 얘들은 이쪽으로 증권, 보험사, M&A 큰 장 선다 이래가지고 덩치 키우기가 지금 굉장히 나서 있습니다. 유안타증권까지도 자사주 1 보세요. 피인수설에 자사주를 매매를 나선 최대 주주 이렇게 나와 있죠. 얘네가 이제 이거 지분을 늘려오는 거야. 그러면 나중에 매각을 할 때 지들이 갖고 있는 지분만큼 매각 절차대로 돈을 또 받을 수 있으니까 회사의 최대 주주는 지분 매각을 위탁하거나 직접 지분 매각을 추진한 바가 없다라면서 해명 공시를 냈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결국에는 대주주가 지분을 늘려야지만 이게 좀 더 돼가고 있는 그런 거래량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. 그러면 얘는 거래량 빠지기 전에는 주가가 이 추세를 안 깰 거라고. 근데 올라갈 때 이렇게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그림을 그 위아래로 산을 만들면서 올라가지 않습니까? 지금 한번 올라간 파동이기 때문에 밑으로 한번 살짝 또 내려앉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. 자, 이해되셨죠? 지금까지는 계속적으로 얘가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거든요. 지금까지는 계속 이렇게 하락 매집을 조금씩 해오다가 얘가 거래량이 별로 없이 이렇게 빠졌거든요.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쭉쭉쭉 올라가는 겁니다. 그래서 얘는 이 추세만 안 깨지면 더 올라갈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혼자 내가 이제 타점을 여기 추세선 하단, 그 추세선 상단 어디서 매수를 할지 잘 모르겠다면은 그러면 편하게 010-8260-6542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. 미공개 자료나 제가 또 다올인베스트먼트 이쪽에다가 아는 끄나풀 물어볼 수 있으니까 성공 문자 보내주시면 한번 봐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이거 가지고 있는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. 이거 혹시나 막 물리신 분들도 그렇게 크게 걱정은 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혹시나 밑으로 빠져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 버리면 오히려 그 추가 매수 자리를 한번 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. 밑으로 이렇게 쭉 빠졌을 때 그 부분도 염두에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저는 여러분들 항상 건승을 기원합니다. 이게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나는 이거 믿지 않아. 제 계좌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. 그중에 몇 개만 까는 거예요. 1월 1일입니다. 이 사실은 작년도에는 많이 못 벌었어. 나도. 이 봐봐, 3,400만 원밖에 안 되잖아. 많이 못 벌었죠. 예, 유진투자증권입니다. 알체라, 파라텍, 슈프리마, 파라텍 종목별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작년 1년은 나도 돈을 많이 못 벌었다고. 기업증권도 얼마 못 벌었습니다. 2022년은 우리 모두가 힘든 장이었어. 지금 1월 3일 날 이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. 검색하면 1,485만 4천원. 유진투자증권은 제가 사실 계좌 3, 4개 됩니다. 그 중에서 두 번째 계좌입니다. 2022년 1월 1일부터 여기도 2,923만 2천원 수익이 나 있습니다. 많이 난 경우가 이게 아마 대화제약일 거예요. 미래에셋증권입니다. 작년도 수익 얼마나 났는지 검색을 해보면 2,442만원 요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수익은 계속 납니다. 여러분들이 혼자 해서 잘 안되면 하락장에 대응 잘 안되겠다, 꾸준하게 수익 내면 되거든요. 오히려 연락 주셔서 같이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들, 개인 투자자들은 절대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정보에서도 딸리고 시간도 딸리고 돈도 딸리고 모두가 다 딸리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함께 똘똘 뭉쳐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. 저희와 같은 그런 세력들 또는 기관들, 이런 곳에서만 접할 수 있는 미공개 정보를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무료로 저희가 전달을 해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도 10억 이상 지금 들어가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. 이렇게 크게 한 방 먹으면 됩니다. 지금까지 잃었던 것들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1,000만 원을 투자를 했어도 이거 100% 수익 나면 2천만 원이 됩니다. 100% 수익이 한 번 더 나면 4천만 원 아닙니까? 이게 한 번 더 수익이 나면 8천만 원이 됩니다. 한 방에 원금을 메꿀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매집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금융시장에서는 덩치가 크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. 확실히 수익을 내드릴 수 있으니까 010-8260-9542로 숫자 1 문자 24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주시고요. 그리고 급등주 포착 프로그램도 드립니다. 만들어놨어요 이미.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습니까? 어차피 무료니까 부담없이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제부터 손실은 가라! 수익만이 있을 뿐입니다.